지난 7일 베이징 서우두 체육관에서 열린 쇼트트랙 남자 1000m 준결승 편파 판정으로 한국은 분노했고 1500m 결승에서 황대헌은 드디어 첫 금메달 사냥에 성공했습니다. 편파 판정이 국내는 물론 외신들도 일제히 비난을 해서일까, 편파 판정이 아닌 실력으로 준결승이 열리자 중국 선수는 결승전 진출 10명 선수 중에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남자 1000m에서 부끄러운 금메달을 따냈고 혼성 계주에서도 떳떳하지 못한 우승을 차지한 중국이 1500m 결승에서는 없었습니다. ESPN은 10명 중 황대헌이 가장 먼저 결승선에 발을 내밀었다면서 한국을 따라잡을 선수는 없었다고 전했습니다. 중국의 전멸 소식도 같이 전했습니다. 중국은 한국을 무너뜨리려고 했지만 단 한 명의 선수도 결승에 진출시키지 못했다. 런쯔웨이는 준결승에서 실격을 당했다고 전했습니다. 중국에서 큰 기대를 걸었던 런쯔웨이는 페널티로 실격 처리돼 결승 진출조차 실패했습니다. 남자 1500m 준결승 3조의 박장혁과 출전한 런쯔웨이는 카자흐스탄의 아딜 갈리앙 메토프를 손으로 미는 반칙으로 실격했습니다. 그는 현지 취재진과의 인터뷰에서 페널티를 받지 않을까 생각했다. 저급한 실수를 저질렀다. 생각이 너무 많았던 것 같다고 순순히 잘못을 인정했으며 결승에서 어떻게 하면 금메달을 딸지 고민하다가 디테일을 놓쳤다는 말도 덧붙였습니다. 이처럼 준결승에서 무더기 어드밴스가 나오며 결승에서는 10명의 선수가 대결했지만 국내 네티즌들은 물론 경기를 중계하던 해설진마저 왜인지 모르게 마음이 편하다고 말했습니다. 중국 선수들이 일찌감치 탈락한 경기에서는 공교롭게도 논란의 무더기 실격 사태가 없이 깔끔하게 끝났습니다. 편파 판정 의혹이 제기됐던 지난 7일 하루에만 무려 17개의 페널티가 쏟아진 것과 대비됩니다. 앞서 1000m 결승에서는 1위였던 헝가리의 유샤오린이 옐로 카드를 받으며 실격됐고 그의 금메달은 중국이 가져갔지만 1500m에서는 10명이 각축전을 벌이는 상황이었지만 단 한 명도 페널티를 받지 않았습니다. 반칙왕이 없어지니 10명이 뛰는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모든 선수들이 자신의 기량을 쏟아부을 수 있었으며 빙판질이 나쁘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지만 결승은 물론 파이널 B에서도 넘어지는 선수 없이 흥미진진한 경기가 벌어졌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